보조부분 원가 배분 방법을 보시면 상호간의 용역수수를 고려할 경우에는 세 가지 방법, 그 다음에 원가 행태에 의한 배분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따라서 총 여섯 가지 방법이 조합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럼 먼저 보조부분 상호간의 용역수수를 고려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직접 배분법, 단계 배분법, 상호 배분법. 직접 배분법은 아예 고려하지 않아요, 보조부분과. 따라서 직접 제조 부분에만 배분하는 거죠. 그리고 상호 배분법은 완전히 예, 인식하는 거예요. 전부 백 퍼센트 인식해갖고 우리 모두 고려해갖고 배분하는 방법. 그러니까 가장 정확한 방법은 상호 배분법이죠. 그 다음에 가장 부정확한 방법은 직접 배분법이에요. 그리고 상호 배분법을 어, 계산하기 위해서는 우리 방정식을 어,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는데 복잡해요. 근데 직접 배분법은 간단하겠죠. 그 가운데 단계 배분법이 있는 겁니다. 즉 보조부분 원가를 배분 순서를 정하여 배분하는 거예요. 따라서 아, 이것은 일부가 인식되는 거죠. 보조부분 간의 상호 간의 용역수가 일부가 인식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운데는 언제나 단계 배분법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원가 행태에 의한 배부 이렇게 했죠. 단일 배분율법하고 이중 배분율법이 있어요. 결국 아, 우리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식당에서 우리 아, 변동비하고 우리 고정비가 있겠죠. 변동비는 대표적인 게 식자재들, 이렇게 아, 우리 변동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 고정비는 뭐가 있어요? 감가상각비, 즉 식당을 아, 취득했을 금액이 있겠죠. 그거에 대한 감가상각비가 있을 겁니다. 근데 단일 배분율법은 그런 것을 구분하지 않아요. 변동비하고 고정비를 구분하지 않고 그냥 보조부분 원가 발생한 것을 아, 기준, 원가를 기준에 따라서 그냥 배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단일 배분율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중 배분율법은 변동비는 실제 사용량, 즉 A사업부가 천 명, B사업부가 오백 명이라고 가정합시다. 천 명이 먹고 오백 명이 먹었어요. 그러면 그 숫자대로 해갖고 배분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고정비는 최대 사용 가능량, 즉 식당을 짓기 위해서 A사업부하고 B사업부에 대해서 인원계획을 받았겠죠. 그래서 아, 그 식당을 지었을 겁니다. 따라서 우리의 고정비를 배분할 때는 최대 사용 가능량이라고 표현합니다. 요 기준대로 배분한다는 거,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죠.